문학의 땅 통영에서 올해도 청마문학상과 통영문학상 수상자를 선정하고 그 시상식을 가졌습니다. 5일 저녁 강고한 문화마당에서는 제14회 청마문학상과 2013 통영문학상 시상식이 열려 전국에서 참석한 한국 문단 원로 시인들과 통영시 문인협회 등 예술인 관계자들이 함께했습니다. 초대 수상자로 김춘수 선생이 선정돼 그 권위와 위상을 자랑하는 청마문학상은 시집 사미인곡을 펴낸 신세훈 시인이 심사위원들의 만장일치로 수상의 영광을 안았습니다.
호두둑 소리내 만지면서 내 얼굴
신세훈 시인은 수상소감으로 역대 수상자들의 업적에 해가 되지 않도록 앞으로 개성 있고 좋은 작품으로 보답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수상시집 사민곡을 시운이 맞아야 한다. 연때와 운이
이어서 진행된 통영문학상 수상작에는 시 부문의 조동범 시인의 시집 카니발이 선정됐고 시조 부문은 조동화 시인의 시조집 영원을 꿈꾸다가, 소설 부문은 박경숙 작가의 빛나는 눈물이 선정됐습니다.
먼저 김춘수 시문학상의 심사평입니다.
영예의 청마문학상을 수상한 신세훈 시인에게는 창작 지원금으로 상금 2천만 원이 주어지며 통영문학상을 수상한 3명의 문학인에게도 각각 1천만 원의 상금을 전달했습니다.
이것도 인연이라면 인연일까? 이런 내가 청마와의 인연도 별로.
통영문학제 추진위원회 김회숙 위원장은 대회사를 통해 뜻깊고 소중한 문학상을 기리고 이어가는 데 있어 우리 모두 마음과 뜻을 함께 해야 한다고 말하며 앞으로도 상의 위상에 걸맞는 수상이 되도록 통영시와 문학인들의 성원과 관심을 당부했습니다.
그는 과묵했고.
찬연하고도.